칠월 십구일 이사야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벌이 나를 주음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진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꾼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앗수르를 향한 질책의 말씀입니다. 앗수르는 주께서 이 땅의 심판을 위해 사용하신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넘어 과도한 잔악과 파괴를 일삼았고 경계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께서 앗수르를 향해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맡은 일에 성심을 다하십시오. 일꾼에게 구할 것은 충성, 곧 성심입니다. 주의 부르심대로 앗수르는 심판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실한 일꾼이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직분을 맡은 성도 여러분, 주신 직분에 성심을 다하길 바랍니다. 게으름이나 방관은 일꾼의 자세가 아닙니다. 맡겨진 일이 있다면 성심을 다하는 귀한 일꾼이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 멈추라 할 때 멈추십시오. 주께서 주신 사명을 넘어 스스로의 분노를 발하고 정복의 욕심을 분출하는 앗수르의 모습이 나옵니다. 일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열심이 소중하지만 과한 열심으로 선을 넘는 것은 주님 앞에 죄가 됩니다. 멈춰야 할 때 일꾼으로서 겸손히 멈추어야 합니다. 셋째, 사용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십시오. 지혜로운 일꾼은 모든 영광을 나를 불러주신 주님께 돌릴 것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큰 영광이 됩니다. 일꾼의 진정한 영광은 이 귀한 일에 부족한 나를 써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진심으로 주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귀한 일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맡은 일에 성심을 다하며 멈춰야 할 때 멈출 줄 알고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는 귀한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